저희 집이 늘 단정한 이유는 바로 이 다섯 가지를 지키기 때문인데요. 습관이 되면 대청소가 필요 없을 정도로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우기. 미니멀 라이프의 기본이죠. 잘 사용하지 않거나 작아진 옷 등 필요 없어진 물건은 중고거래나 재활용으로 내놓아 불필요한 물건이 집에 쌓이지 않게 해주세요. 두 번째, 모으기. 바닥이나 소파, 테이블 위에 굴러다니는 작은 물건들의 자리를 정해서 쓰고 나면 바로 정리해주세요. 세 번째, 바로하기. 식사한 뒤에 설거지, 샤워 후에 욕실 물기 제거, 요리 후에 인덕션 닦기, 입었던 옷 바로 정리, 재활용품 정리해서 모으기 등 미루지 않는 습관을 가지면 몰아서 할 집안일이 줄어든답니다. 네 번째, 현관 정리. 깨끗한 집은 현관부터 시작됩니다. 현관의 모래 먼지 제거, 신발 정리, 물건 정리까지 깨끗하게 유지하고 창이 있다면 주기적으로 환기도 시켜주세요. 다섯 번째, 매일 하기. 매일 자신만의 루틴대로 청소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대청소가 필요 없는 단정하고 깨끗한 집이 된답니다.